어라, 파트너, 요즘 어떻게 지내? 이상한 사건에 휘말렸다면 내게 가장 먼저 말해줘야 해. <laughs> 넌 참 친절하구나. 걱정 마. 여긴 조용하고 한가해서 와타츠미 섬보다 휴가를 보내기 더 좋아. 다만 사건이랑 변수가 없어서 자극이 부족하긴 해. 아, 차차차. 내가 잘못했네. 널 곤란하게 하려던 건 아니었어. 이렇게 하자. 시간도 때우고 내 미안한 마음도 표현할 좋은 생각이 있어. 우리 간단한 게임 하나 하자. 네가 돌아올 때마다 네가 그날 뭘 했고 뭘 먹었고 누굴 만났는지까지 내가 맞히는 거야. 내가 이기면 네가 주고 싶은 선물을 줘. 만약 내가 지면 제일 맛있는 꼬치튀김을 사줄게. 어때? 아, 그럼 네 호의 감사히 받을게. 좋지. 마침 몸이 근질근질하던 참이었거든. <laughs> 오해하지 마. 봐, 난 여기에서 꽤 오래 지냈잖아. 배경 스타일, 공간을 활용한 방식부터 각종 인테리어 소품까지 여기서 네 정보를 꽤 파악했어. 일부 장소의 배치는 네 스타일이 아닌 것 같은데 아마 놀러온 친구들을 위해 그렇게 꾸민 게 아닐까 싶네. 증거와 구체적인 분석에 따르면 칭찬으로 말을 끊겠다 이거야? 너도 나한테 들키고 싶지 않은 비밀이 있나 보네. 그럼 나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어디 보자. 신분과 사회적 위치에 대해서는 이미 충분히 들은 것 같고 취향이라면 워낙 알고 지낸 지 오래됐으니 뭐. 우리 집안 사정에 대해서도 별로 관심 없어 보이고. 그래, 내 약점에 대해 알려줄게. 그럼 평소에 이성적인 분석만 하는 것처럼 보여도 사실 굉장히 감성적인 사람이거든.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빛은 내 기억 속에 화염꽃처럼 짙은 색을 남겨. 그렇기 때문에 나는 선의가 악용되지 않도록 노력하는 거야. 아름다운 것들이 계속 아름다울 수 있도록 축복하는 거지.
그리고 너랑 함께 있을 때도 그런 기분이 여러 번 들었어. 마음이 쿵 하고 움직이는 느낌이랄까? 쉿, 이건 약점이니까 꼭 비밀 지켜주기다. 나가려던 참인데 같이 갈래, 파트너? 스케줄이 조금 복잡하긴 한데 우선 동네에서 필요한 물건을 사고 시내에 갔다가 봉행소까지 다시 돌아가야 할 수도 있어. 좋은 질문이야. 당연히! 그럴 리 없지. 범인을 잡는 일은 프로페셔널한 내 동료들에게 맡기면 그만이야. 범인들의 가족을 방문하려고 해. 노인도 있고 아이들도 있지. 내가 찾은 결정적인 증거가 아니었으면 그들의 가족이 감옥에 가지도 않았을 테고 지금처럼 힘들어하지도 않겠지. 아, <laughs> 걱정 마. 미안해야 하는 건 범인이라는 거 당연히 알고 있어. 진범을 잡는 게 탐정 헤이조가 해야 할 일이니까. 유감이라고 할 만한 일을 굳이 꼽자면, 범죄율을 근원적으로 줄여서 비극을 더 빨리 막지 못했다는 것뿐이야. 하지만 일이 이렇게 됐으니 범인들이 감옥에서 잘못을 뉘우치는 동안은 내가 그들의 가족을 보살피려고. 위험에 처한 사람을 돕고 선행을 하는 게 평범한 시민 헤이조가 지켜야 하는 원칙이니까 말이야. 에이, 그건 안 되지. 성격이 별로 안 좋은 가족들이 내 얼굴을 본다면 바로 주먹을 날릴지도 몰라. 난 그들을 보살피려는 취지에서 시작한 거야. 상처는 건드리지 않는 게 좋지. 물건과 편지를 문 앞에 놓고 가자. 그럼 준비되면 출발하자. 내 직감이 말해주고 있어. 너와 함께라면 분명 아주 즐겁고 순조로운 여행이 될 거라고. 진실을 밝히는 건 탐정 헤이조가 해야 할 일이야. 하지만 사건이 해결되고 나면 여론은 범인의 가족들에게 더 많은 질타를 보내고 차별 대우하거든. 난 그들이 빨리 사건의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서 잘 살아갔으면 좋겠어. 위험에 처한 사람을 돕고 선행을 하는 게 평범한 시민 헤이조가 지켜야 하는 원칙이니까 말이야. 역시 내 파트너야. 설명하기도 전에 거기까지 생각했구나. 우리가 얼마나 잘 통하는지는 더 말해봤자 입만 아프지. 그럼 준비되면 출발하자. 내 직감이 말해주고 있어. 너와 함께라면 분명 아주 즐겁고 순조로운 여행이 될 거라고.
조금 피곤해 보이네. 어서 쉬어. 힘들 때 제대로 쉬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아, 이런, 나까지 좀 피곤해지는걸. 좋은 아침이야. 어젯밤에 잘 잤어? 혹시 무슨 꿈 꿨니? <laughs> 시간 있을 때 나한테 공유 좀 해줘.